오늘은 후천년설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천년왕국을 복음이 전 세계에 확산되고 이 세상이 살기 좋은 이상적인 세계로 변화될 복음의 황금시대를 상징하는 것으로 보며, 이러한 천년왕국 후에 그리스도의 재림이 있다고 보는 것이 후천년설입니다. 종말의 사건 순서는 첫 번째로 선의 점진적 향상, 복음의 확산으로 인한 세상에는 악의 영향이 점진적으로 감소된다. 둘, 천년왕국. 복음의 세계 전파로 인류 대부분이 신자가 되는 이상적인 사회를 이룬 자. 3. 대배교 대환란. 천년왕국이 끝날 즈음에 결박되었던 사단이 잠시 놓임을 받는다. 사단은 그때 참신자가 되지 못한 자들을 하수인 삼아 이 세상을 어지럽힌다. 이를 7년 아마겟돈 전쟁, 곡과 마곡의 전쟁으로 표현한다. 4. 재림. 대환란의 절정기에 재림이 있다. 5. 대부활. 무천년설과 동일하지만 휴거에 대한 강조가 없다는 점에서는 상이하다. 6. 대심판. 악인들에 대한 공의의 심판으로 영원한 형벌이 주어진다. 7. 신천신지. 대심판 후 성도는 새하늘과 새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 출처는 한국 컴퓨터 선교회입니다. 이를 도식화하면은 예수님이 초림하실 때부터 그 다음에 재림하실 때까지의 기간을 천년왕국으로 보는 것이고, 요거는 무천년설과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를 천년왕국 시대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천년왕국이 마무리될 때쯤 대환란이 있다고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 대환란이 있을 때 아마겟돈 전쟁과 곡과 마곡의 전쟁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근데 요거 잘못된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재림하시면서 대심판, 그 다음에 대부활이 동시에 이루어진다고 주장하는 것이 후천년설입니다. 자, 잘못된 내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선의 점진적 향상, 복음의 확산으로 인해 세상에는 악의 영향이 점진적으로 감소된다. 성경에 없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가 살고 있는 세상을 보십시오. 거꾸로 악의 영향이 증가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천년왕국. 복음의 세계 전파로 인류 대부분이 신자가 되는 이상적 사회를 이룬다. 성경에 나온 예수님이 직접 통치하시는 천년왕국 자체를 부정하는 겁니다. 성경을 부정하는 내용입니다. 한마디로.
세 번째, 대배교 대환란. 천년왕국이 끝날 즈음에 결박되었던 사단이 잠시 놓임을 받는다. 사단은 그때 참신자가 되지 못한 자들을 하수인 삼아 이 세상을 어지럽힌다. 이를 7년 아마겟돈 전쟁, 곡과 마곡 전쟁으로 표현한다. 아마겟돈 전쟁은 천년왕국 전입니다. 곡과 마곡은 천년왕국이 끝날 때쯤입니다. 그래서 잘못된 내용입니다. 그리고 대배교는 배교에 대한 내용은 나와 있듯이 그 전반기 환란에 있게 됩니다. 그리고 천년왕국 전입니다. 재림, 대환란의 절정기에 재림이 있다. 예수님의 재림은 천년왕국 전입니다. 5. 대부활. 무천년설과 동일하지만 휴거에 대한 강조가 없다는 점에서는 상이하다. 순교자들의 부활은 천년왕국 전입니다. 그래서 후천년설은 오염된 종말론입니다. 이상입니다.